샹치, 박완규, 인간의 탈을 쓴 강아지 등으로 불리며 대한민국에서 애완견 훈련사로 활동 중인 개통령 강형욱은 1985년생 올해 38세이지만 40대로 보이는 노안 때문에 송중기와 동갑이라는 것을 사람들이 믿지 않자 어린 시절에 먹을 것이 없어 김치에 강아지 통조림을 섞어 먹은 것이 노안의 원인이 아닐까 라며 어릴 때 고생을 많이 해서 나이에 비해 늙어 보이는 것이라고 밝힌 적이 있다. 강아지 번식장을 운영하던 아버지 밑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부터 아버지의 일을 도우며 자연스럽게 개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많았다는 강형욱은 유기견 센터에 봉사활동을 다니다 개들을 돌보는 일에 점점 흥미가 생겨 애견 훈련사라는 직업에 대해 관심을 갖기 시작했다고 한다. 중학교 때부터 훈련소로 들어가 훈련소 생활을 시작했었던 강형욱은 당시까지만 해도 힘으로 개를 찍어 눌러 훈련시키는 강압적 압박 훈련이 주로 행해지고 있던 때라 강형욱 또한 이 방식대로 훈련 방법을 배워 개는 무조건 복종시켜야 한다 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오랫동안 강압적인 훈련을 사용하게 되었다고 한다. 2005년 국방의 의무를 지키기 위해 육군으로 입대한 그는 군생활 중 군견병을 뽑는다는 소리에 기쁜 마음에 황급히 손을 들어 지원을 하게 되었는데, 그러자 상관이 그래 너 건강해 보이는군 이라는 평가를 하며 군견 대신에 죽여주는 예초기를 건네줘 그날부터 군생활 내내 예초기를 돌리며 부대 내의 잡초를 제거하게 되었다고 한다. 참고로 그는 이때의 경험을 살려 지금 운영 중인 보든컴퍼니의 잔디를 혼자서 전부 관리하고 있다. 군대를 전역하고 사회로 돌아온 그는 나를 좀 더 발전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 아침에는 공사장, 저녁에는 헬스장에서 알바를 하며 피땀 흘려 모은 500만원을 들고 호주에서 1년 반, 일본에서 6개월, 노르웨이에서 12주 동안 연수를 받게 되었는데, 이때 애완견의 문제를 개의 입장에서 파악하고 해결하는 calming signal이라는 개념을 접하게 되어 지금까지 행해왔던 훈련 방법에 대해 크게 후회를 하며 애견들에게 실수를 한 것 같아 큰 충격에 빠지게 되었다고 한다. 그렇게 이후로 교육 방식을 싸그리 바꾸게 된 강형욱은 애견인들 사이에서 점점 이름이 퍼져 본인이 운영하던 블로그가 방송국 작가들의 눈에 띄며 그렇게 방송에까지 출연하게 되었는데, 이때 흡사 개와 같은 모습을 보여주며 말썽쟁이 개들의 행동을 완벽히 치유하는 모습을 보여줘 개통령이라는 별명이 붙으며 엄청난 인기를 누리게 되었다. 참고로 그의 유명세를 이용하기 위해 선거를 앞두고 있던 자유한국당에서 함께 개 관련 정책을 펼치자며 강형욱에게 합류를 제안한 적이 있는데, 이때 강형욱이 정치는 무서운 일이라는 생각이 들어 단칼에 영입 제안을 거절했다고 한다. 2016년부터 강의를 업로드하기 위해 강형욱의 보든TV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그는 방송에서 점점 유명해지다 보니 그의 채널 역시 구독자가 떡상하기 시작해 현재는 129만에 육박하는 대형 유튜버로 성장하게 되었고, 과거 그가 10만 구독자를 달성했을 당시 구글에서 선물이 왔다는 소식을 듣고 엄청난 기대를 했다가 상자를 열어보니 실버 버튼밖에 들어있지 않아 사실 유튜브에서 내가 제일 받고 싶은 건 자율주행차? 이런 거 받고 싶어요 라고 말한 적이 있다. 실전 압축 근육을 이용해 대형견들도 손쉽게 제압할 수 있는 그는 현재 일주일에 3번 이상 헬스를 다니고 있으며, 고등학교 시절엔 복싱을 위해 학교 수업을 오전만 듣는 등 오랫동안 복싱을 수련한 적이 있는데, 과거 인터넷에 그로 추측되는 사람이 전국 아마추어 복싱 우승권 대회에서 4강에 진출했다고 적은 글이 발견돼 사람들이 강형욱한테 잘못 걸리면 뒤지는 거 아니냐고 그의 강함에 경의를 표한 적이 있다.
과거 인터뷰 촬영을 위해 촬영진을 집으로 초대한 적이 있는데 이때 집으로 들어온 담당 PD가 자신에게 다가오는 다오리를 향해 발로 차려는 시늉을 보여 이에 분노한 강형욱이 촬영이고 뭐고 당장 다 철수해! 라며 개념 없는 PD의 멱살을 잡고 소리를 지른 적이 있다고 밝혀 개통령 찍으러 가서 개를 괴롭힌다고? 멱살만 잡힌 걸 다행으로 생각해야지 라며 해당 썰을 들은 네티즌들이 분노를 표했던 적이 있다. 워낙 강아지들의 마음을 잘 파악해 강아지들의 대변인이라고도 불리는 그는 드라마 허준에서 허준이 인분을 먹고 건강을 체크하는 장면이 나오자 강아지에 대해 더 잘 이해하고 싶은 마음에 강아지 84마리의 똥을 조금씩 먹고 맛을 확인했다가 한 달간 병에 걸려 엄청나게 고생을 했던 적이 있지만 그만큼 강아지를 향한 강형욱의 열정과 사랑이 얼마나 대단한지 다시 확인할 수 있어 사람들이 그에 대해 또다시 감탄을 표하게 되었다. 한국인 어머니와 미국인 아버지를 두고 있는 강형욱의 아내 수잔 엘더는 영어학원의 원어민 강사로 일하기 위해 한국에 왔다가 반려견인 첼시를 강형욱이 근무하던 애견 호텔에 맡기며 그렇게 강형욱과 처음 만나게 되었고 만난 지 15일째 되던 세 번째 데이트부터 동거를 시작해 2011년에 결혼을 하여 현재는 슬하에 아들을 한 명 두고 있다. 인지도 면에서 연예인 못지않은 인기를 자랑하는 그는 보통 훈련사보다 비싼 훈련 비용 때문에 사람들에게 비판을 받은 적이 있는데 원래 처음에는 이런 수업을 하면서 돈을 받아도 될까 라는 생각이 들어 무료로 수업을 진행했었지만 아내가 전재산인 18만원을 건네며 당신 돈 받아도 될 정도의 강연이야. 나한테도 돈 받고 수업하는 거니까 남들한테도 공짜로 수업하지 마 라는 말을 듣게 되어 이때부터 사람들에게 강연료를 받게 되었다고 한다. 개는 훌륭하다에 출연할 당시 강형욱이 개에게 입마개를 채우던 중 개가 피를 흘리는 장면이 송출된 적이 있고 강형욱이 전과는 다른 강압적인 훈련 모습을 보이게 되자 지적해도 안 받아들이는 개빠들 때문에 흑화했다. 강형욱 완전 바뀌었다. 이제 개통령이라고 부르지 말자 라며 그를 옹호하는 여론과 비판하는 여론들이 생겨나기 시작했는데 이에 그가 조금이라도 나아지길 바라는 마음에 비유를 하고 단호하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 모아놓은 장면이 진짜 흑화한 것 같더라. 난 똑같은데 교육엔 부정 강화랑 혐오 자극도 분명히 포함되어 있어요. 여러분 세상 살 때 긍정적으로만 살았어요? 반려견들도 성숙하기 위해선 더 나아가 훈련을 해야 하는데 이게 아직 잘 안 되나 봐요. 라며 오냐오냐만 할 줄 아는 애견인들을 향해 팩폭을 날리며 두드려 팼던 적이 있다. 개를 사랑하는 마음에 애견 훈련사가 되어 개는 물론이고 보호자도 함께 훈련시키고 있는 강형욱. 현재는 유튜브를 통해 애견 교육에 대한 많은 꿀팁들을 공개하고 있는데 아무쪼록 무지성 개빠들의 공격을 받더라도 소신 잃지 말고 좋은 활동을 이어나갔으면 좋겠다.